안녕하세요. bignamootube 의 큰나무입니다. 예, 요즘 제가 예, big나무 그거를 그냥 한국식 그 단어로 해서 큰 나무라고 요새 타이틀에 하나 더 붙였습니다. 예, 이미 설명해 드린 대로 예, 영어 글씨만 돼 있다 보니까 또 몇몇 시니어들은 또 한국인의 채널이 아니고 또 다른 나라의 외국인의 채널인가 이렇게 또 오해를 할 것 같고, 그래서 제가 큰 나무라고 하는 그 한국식 단어를 하나 붙였습니다. 여러분들이 좀 기억해 주시고, 에, bignamootube 와 같은 채널이니까 그냥 혼동하지 마시고 에, 가끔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제가 또 카메라를 킨 이유는 뭐 어제도 제가 간악무도한이라고 하는 어, 그 타이틀로 에, 유튜브 방송을 제가 내보냈는데요. 제가 요즘 중동에서 일어나고 있는 전쟁, 이스라엘과 어, 그 하마스라고 하는 그 뭐 하나의 단체죠. 말하자면 하마스라고 하는 것은 정부가 아니고 하나의 중동에 잔재하고 있는 뭐 테러 집단이라고 할까요? 글쎄, 예, 하여튼 뭐 잘 그 단체의 그 성격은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하여튼 전쟁이 일어난 것은 또 사실이고, 또 미사일을 발사했다고 하는 것을 봤을 때에 무슨 어떤 조그만 테러 단체는 아니고 거의 국가와 맞붙는 그런 어떤 조직을 가지고 있는 어, 그런 집단으로 알고 있습니다. 지금 전쟁이 일어나서 정말 억울하고 한번 피어보지도 못한 이 젊은 사람들 생명이 하루아침에 추풍낙엽처럼 떨어져 사라져 갑니다. 참 비참한 일이죠. 참 무엇 때문에 전쟁을 하는지 글쎄 우리가 그 이유는 정확히 알지는 못하겠지만 그렇게 꼭 전쟁을 해야 할 만한 그 인간으로서의 그 이유가 있을까요? 어떤 이유일까요?
인간의 욕심일 겁니다. 아마 욕심. 욕심은 어떤 종교에서 말하기를 결국 욕심의 결과는 사망입니다. 사람이 분수에 맞는 욕심을 부리면 화가 생깁니다. 욕심이라는 것 결국은 인간을 멸망시키는 정말 무서운 단어입니다. 간악무도한, 간악무도한이라고 하는 그 사자성어의 뜻을 여러분들 잘 한번 서치해 보십시오. 무서운 단어입니다. 요즘 온 세상에 정치를 하고 있는 자들, 또 권력을 갖고 있는 자들, 뭔가 욕심이 가득한 자들의 그 마음 상태가 바로 간악무도한 상태가 아닐까요? 여러분들 제가 어떤 먼저 번 유튜브 방송에서 아마 제가 말씀드렸을 거예요. 악한 자들, 진짜 누구나 인정하는 악한 자들 절대 못 고칩니다. 고칠 수 없어요. 타고난 천성들이에요. 타고난 천성들이 악하기 때문에 고칠 수가 없습니다. 정상인처럼 생각을 하면 안 돼요. 절대로. 지금 그것이 바로 이스라엘에서 벌어지고 있는 전쟁입니다. 이스라엘 세계가 인정하는 정말 최고의 정보 시스템을 가지고 있는 나라입니다. 그런 나라가 하루아침에 당했어요. 왜? 사람이 잠시 평안하고 인간이라는 게 이런 기분이 들어요. 너무나 조용하고 아무 일도 없으면 괜히 걱정이 된다고 하죠. 야, 이렇게 지금 편하고 행복하게 지내는데 이것도 무슨 일이 닥치는 거 아니야? 언제 또 나한테 생각지도 못했던, 예기치 못했던 일이 생기는 거 아닐까? 하고 전부 불안해합니다. 맞아요. 왜? 세상이 그러니까. 설마, 아마, maybe 라고 하는 말들 너무나 잘 믿습니다. 아마 이스라엘도 그랬는지 몰라요. 아마 이스라엘의 전쟁이 일어나기 전까지 아마 평온했던 시간이 많이 흘렀던 것 같습니다. 사람이 편하고 너무 모든 것이 너무 조용하고 정말 너무 심심할 정도로 너무 아무 일이 없으면 걱정이 돼요. 꼭 무슨 일이 일어날 것 같은 그런 불안한 감에 사람들이 빠져듭니다. 그래서 많은 정신병 요새 환자들이 많다고 그러잖아요. 요새 심리학과가 인기라고 합니다. 예전에는 심리학이 그렇게 많은 배우고자 하는 학생들에게 많은 환영을 못 받았는데 요새 심리학이 굉장히 인기가 좋다고 합니다. 왜? 요즘 살아가는 모든 이 세상 사람들의 심리가 너무나 안정이 안 돼 있어요. 안정이 안 되어 있고 그냥 속된 말로 말하면 들떠 있고 또 너무 걱정이 많고 마음의 안정을 갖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직장에서도 그렇고 어떤 단체 생활에서 어떨 때는 부적격한 그런 어떤 그런 판단을 받게 되고 또 사람들에게 또 지적을 당합니다. 그리고 뭐 어떤 회사에서도 그래요. 직원 관리하기가 매우 힘든다고 합니다. 변화무쌍하기 때문에, 사람들의 성격이 변화무쌍하기 때문에 언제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른다는 거예요. 그래서 참 인사관리가 굉장히 힘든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일이 직장에서도 직원들의 성격도 파악해야 되고 어떤 그런 어떤 동향, 뭐 동향이 정치적인 동향이 아니에요. 그 사람들의 어떤 심리적인 변화가 있지 않는가, 어떠한 불안한 그 상황 속에서 또 걱정이 많지 않을까. 사람이 마음이 편하고 걱정이 없어야 일도 잘하는데 마음속에 너무 스트레스가 많고 걱정이 많으면 일들을 제대로 집중해서 할 수가 없죠. 그러다 보면 모든 뭐 사회에서나 나라에서나 또 직장에서도 모든 것이 모든 것이 결과가 결국은 다운됩니다. 그래서 그것을 관리하기 위해서 심리학을 전공한 그런 어떤 전문가들이 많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왜? 심리들을 파악을 해서 거기에 맞춰 정말 어때는 일대일 가정교사 노릇도 해야 되고 어떤 처방도 내려줘야 되고 어떤 관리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왜? 첫째는 사업을 위해서, 둘째는 그 뭔가 좀 힘든 사람들의 그 상황을 좀 편케 해결케 하기 위해서 어떤 어드바이저가 필요한 거죠. 그래서 요새는 심리학 전공이 굉장히 환영을 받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뭐 이런 심리학을 설명하기 위해서 오늘 이 방송을 킨 것은 아니고, 사람들이 나라에서 어떤 세계에서 세계를 그러니까 관리하고 지배하는 어떤 그 기득권층들이 있잖아요. 소위 세계적인 리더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 리더들의 마음이 불안하면은 세상이 평온하지 못해요. 그 리더들 마음속에 욕심이 가득 차 있으면은 세상이 편안하지 않습니다. 즉 간악한 그 생각, 사악한 생각, 돌이라고는 눈곱만큼도 찾아볼 수 없는 그런 악한 마음들을 많이 갖고 있으면은 그들은 항상 자기의 욕심과 자기의 야망을 태우기 위한 그런 어떤 쿵쿵이, 그 쿵쿵이를 제대로 하기 위해서 갖은 모략, 갖은 요령을 찾고 계략을 세웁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내뱉는 말은 결국 달콤한 말이에요. 왜? 나에게 어떤 자격을 부여할 그러한 어떤 공적인 권위를 갖추기 위해서 소위 말하면 뭐 쉽게 말하면 뭐 출마를 해야 된다든가 어떤 선출된 어떤 직에 앉기 위해서는 내 편을 만들어야 되니까 내 편을 만들기 위해서 달콤한 말을 내뱉어야 되고 또 그들에게 그에 걸맞는 어떤 대가를 지불해야 되기 때문에 자금이 필요해요. 자금이 필요하니까는 어떠한 일이 생깁니까? 어떤 공직에 앉았을 때 그 공직을 최대한 이용해서 부정부패를 저질러서 사탕의 재물로 쌓아놓습니다. 그리고 사탕 맛을 본 사람들은 그 사탕 맛에 중독이 돼서 편이 되어서 옳고 그름을 상실하게 되죠. 그래서 당뇨병에 걸립니다. 당뇨병에 걸린다는 것이 제가 진짜 뭐 질병인 당뇨병에 걸린다는 게 아니라 그 달콤한 말에 중독돼서 거기서 벗어나지 못하면은 그것이 인간 심리적인 당뇨병이 되는 겁니다. 한번 당뇨병에 걸리면은 완치되기가 쉽지 않아요. 거의 완치되지 못해요. 평생 약을 먹고 조절해야 됩니다. 그 당뇨병을 조절해야 하고 약을 먹어야 되니까 그 달콤한 말을 항상 들어야 되고 택기해야 돼요. 그들이 주는 어떤 달콤한 것도 움켜쥐어야 됩니다. 그래야 내가 살아나니까. 그래야 세상에 존재할 수 있으니까. 그래야 또 먹고 살 수 있으니까. 그런데 그러한 간악한 무리들 속에 빠져서 세상의 옳고 그름을 잃다 보면은, 제가 항상 경고했죠. 간악한 무리들이 세상을 지배하다 보면은 결국 나중에는 지금 이스라엘 전쟁 같은 이런 상황을 맞이합니다. 아마 이스라엘도 이런 전쟁이 일어났을 것을 아마 예상 못했던 것 같아요. 왜? 세계 최고의 정보력을 갖고 있는 그 이스라엘 정보국이 탐지를 못했다는 거예요. 그 미사일 공격을 탐지를 못했다는 겁니다. 탐지를 못하고 안일했기 때문에 설마 아닐 거야. Maybe 괜찮을 거야. 우리를 건드려? 어, 우리가 얼마나 센데? 그런 어떤 과시욕 때문에 잠깐 착각에 빠진 거죠. 바로 악한 자들은 바로 상대방이 약할 때 그 순간을 놓치지 않습니다. 왜 서민들이 달콤한 말에 빠져듭니까? 내가 힘들기 때문에, 먹고 살기가 힘들고 뭔가 경제적인 여유가 없다 보니까 바로 그 악한 자들은 그 순간을 캐치를 합니다. 그래서 달콤한 물을 제공합니다. 그래서 내가 조금 숨을 돌리면 그 편이 될 수밖에 없죠. 바로 그거예요. 아마 많은 뉴스를 듣고 무슨 어떤 그 전문가들의 말을 들어보면은 전혀 예상을 못했다고 합니다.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나라는 조그맣지만 그 파워는 굉장하죠. 또 미국이라고 하는 단단한 우방국이 또 그들을 뒷받침해주고 있기 때문에 감히 정말 조그만 나라가 수십국의 이런 다른 아랍 국가들을 상대를 해서 전쟁을 해서 지금껏 버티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바로 바로 이러한 것이 뭐냐? 결국은 아니란 생각, 설마라고 하는 생각, 상대방을 너무 쉽게 본 생각, 상대방을 너무 평가절하한 생각. 그래서 이러한 불상사가 생겨서 왜 아까운 생명들이 추풍낙엽처럼 떨어져야 됩니까? 너무나 너무나 원통해요. 너무나. 저도 자식을 기르는 사람이기 때문에 정말 정말 가슴이 메어집니다.
근데 그것이 지금 우리 한국에서도 지금 언제 어떻게 될지 몰라요. 국민들이 정신을 차려야 되는데 국민들이 정신을 못 차립니다. 그 달콤한 말에 아직도 중독되어서 헤어나지 못해요. 그리고 갖은 말로 편을 들어줍니다. 죄를 지은 자들, 파렴치한 자들, 철면피한 자들, 그 누구나 다 아는 거 아닙니까? 근데 편을 들어요. 갖은 말을 꾸며서 말장난을 하면서 편을 들어줘요. 야, 정말 한국 사람들 정신 차려야 돼요. 공산주의? 아마 지금 요새 아마 젊은 사람들은 아마 육이오 전쟁을 겪지 못한 그런 사람들은 아마 공산주의의 그 잔악한 그 파렴치한 사기와 그저 정말 인간으로 보기에는 너무나 뻔뻔스러운 얼굴에 철판을 깔은 그런 족속들, 그들이 변할 것이라고요? 너 천만에요. 천만에 안 변합니다. 절대로 안 변합니다. 그 주종을 이루고 있는 기득권들, 그들은 안 변해요. 왜? 그들은 달콤한 물을 항상 빨아먹고 살고 있고 그 달콤한 말에 중독이 돼서 아주 뭐 마약 중독자가 고치기 힘들잖아요. 중독이 된 자들이기 때문에 그 자들은 고치기 힘듭니다. 그런 자 밑에서 고생하는 우리 북한 주민들이 불쌍한 거죠. 근데 우리 대한민국도 그 꼴이 되고 싶습니까? 어떠한 말로 뭐 평화? 같은 민족이니까 화합을 해야 돼? 그런 기득권을 누리고 있는 이런 공산주의 그 사상에 젖은 인간들을 같은 민족이라고 생각하세요? 그들이 여러분들을 봐줄 거라고 생각하세요? 천만에요. 여러분, 우리가 예를 들어서 조폭이라든가 우리 건달들, 소위 말하면 사기꾼들, 뭐 각종 범죄를 일으키는 자들에게 여러분들이 아마 그들과 부닥쳤을 때 아마 사정을 한번 해보십시오. 살려달라고. 살려주면은 내 당신의 은혜 잊지 않겠습니다 하고 아마 손이 닳도록 빌어보십시오. 그들이 당신들을 용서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런 살인마들이 생겨나지 않아요. 그리고 감옥소가 어떨 때는 텅텅 빕니다. 그런 인정을 가지고 있고 변할 수 있는 자라면은. 그렇지 않아요. 그렇지 않기 때문에 지금 감옥소가 넘쳐 흐르잖아요. 절대로 안 변합니다. 변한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지금 현 정부에서 지금 국회의원이라는 배지를 달고 사는 이런 가난부도한 인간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자들 절대로 정치바닥에 발 들어놓지 않게 다음에 여러분들이 철저하게 그들을 퇴출시켜야 됩니다. 생긴 걸 보십시오, 한번. 제가 잘생기고 못생긴 걸 말하는 게 아니라 그 인상에서 풍기는 그 맛을 한번 보십시오. 한번 보십시오, 지금. 그 말썽을 부리는 자들, 소위. 그리고 정부에서 지금 뭐 열심히 일하겠다고 하는 자들, 한번 생긴 것도 한번 얼굴들을 비교해 보십시오. 어떠한 모습들인가. 그거 무시 못해요. 아, 비교해 보세요. 일 대일로. 여당 국회의원, 야당 국회의원들 하나씩 하나씩 얼굴 한번 비교해 보시고, 또 뭐 지금 뭐 반국가 행위를 하면서 떠드는 자들 한번 얼굴 하나하나를 짚어보십시오. 그들에게서 어떤 인간성을 찾을 수가 있는가? 사람 냄새가 나는가? 근데 반대로 <laughs> 그들은 또 구호를 외칩니다. 사람 냄새 나는 사람들이라고. 그게 철면피예요. 누구나 다 아는 그런 철면피한 범죄들을 저질러 놓고도 갖은 방법을 동원해서, 갖은 권력을 동원해서, 갖은 요행을 동원해서 지금 요리 빼고 조리 빼고 있지 않습니까? 안 돼요. 여러분 꼭 명심하십시오. 제가 이미 다 방송에서 경고해 드렸습니다. 가난무도한 자들에게 절대 속아 넘어가지 마십시오. 그들의 속아 넘어가면 지금 이스라엘과 같은 꼴이 됩니다. 지금 몇천 명이 이미 이 세상을 떠났어요. 왜? 뭐, 뭐 때문에? 몇 명 안 되는, 한 주먹도 안 되는 간악한 무리들 때문에 그 젊은 아까운 생명들, 우리들에게는 자식벌 같은 사람들이 세상을 떠났습니다. 절대로 속지 마십시오. 그 인간들에게. 그리고 그 인간들에게 계속 넘어가고 그들을 패거리가 돼서 편을 들어주면 나라는 망합니다. 하루아침에 망해요. 그러면 그들은 독사로 변합니다. 맹수로 변해요. 여러분들 아무리 그들을 위해서 무슨 뭐 표를 찍어주고 뭐 어떤 편을 들어줬지만 아니에요. 그들이 어떤 목적을 달성했다 하면은 그 순간은 지옥으로 변합니다. 지옥으로 변해요. 결국은 그들도 죽어요. 근데, 근데 그들은 당장만 생각하는 거지 후세는 생각하지 않아요. 그 인간들 나중에, 나중에 우리 민들레 중에서 영웅이 나타나서 정말 세상을 평정한다면 그들은 피눈물을 흘리고 아마 땅을 치며 후회를 할 겁니다. 여러분, 제가 비록 아무것도 아니는 한 좀 늙은 이 시니어이지만 제가 항상 항상 유튜브에서 여러분들에게 한 말이 지금 세계 각처에서 일어나고 있잖아요. 옳은 자의 편을 드십시오. 옳은 자의 편을 들어야 무슨 일이 생겨도 아마 설마가 현실로 다가와도 옳은 자는 승리합니다. 반드시 승리해요. 왜? 종교를 가지고 계시든 안 가지고 계시든 하나님은 다들 찾습니다. 하나님이 보고 있다는 거예요. 하늘에서 다 지금 스캔하고 있고 다 지금 현재 촬영하고 있습니다. 옳고 그른 자들 반드시 심판받습니다. 여러분들 제발 본인들보다도 나의 후손들을 위해서, 후손들은 그래도 좀 평안, 평안한 세상에서 살게 해줘야 되잖아요. 이런 간악한 무리들과 함께 섞여서 살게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내가 그들 편에 서지 않는 한 나의 후손들도 영원히 그들에게 당하고 말아요. 당신의 후손들이, 당신의 자식들이 그들에게 당하고 이게 살게 하고 싶습니까? 정신들 차리십시오. 제발. 잘난 척하고 뭐 세상에 내가 뒤에가 잘난 척, 뭐 남들 우습게 보고 다 그런 꼴불견 짓 하지들 마시고 설마 믿지 마십시오. 제가 그러잖아요. 항상 설마는 절대 믿지 말라. 설마가 사람 잡는다고 하잖아요. 절대 믿지 마십시오. 정신들 차리시고 이스라엘에서 일어난 현재 이런 모든 세계 정세, 그리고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전쟁, 이거 다 생각해 보십시오. 생각해 보십시오. 악한 자들에 의해서 일어난 일들 아닙니까? 악한 자들, 그들은 여러분들의 허점을 항상 노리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마찬가지예요. 국민들이 깨어나야 됩니다. 절대로 깨어나서 지금 그 악한 자들, 간악, 간악무도한 자들의 편을 들어서 별 희귀한 짓들을 하고 있는 자들 정신 차리십시오. 당신들도 언제는 팽당하고 맙니다. 팽당하고 그때 가서 땅을 쳐봤자 아무 소용이 없으니까 정신들 바짝 차리기 바랍니다. 오늘 이스라엘에 대한 그런 어떤 많은 소식을 뉴스를 통해서, 온라인을 통해서, 신문을 통해서 내가 보고 읽고 느끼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했던 말들이 지금 현실로 나타나다 보니까 이름도 없는 어떤 한 늙은이가 미국 한 모퉁이에서 부르짖는 소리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저는 항상 살면서 옳은 것, 진실한 것을 찾아서 듣고 보고 경험하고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제발 제발 정신들 차리십시오. 그리고 이름과 어떤 명성에 따라 저기 하지 마시고 이름 없는 민들레들이 부르짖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이만 줄이겠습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항상 설마를 믿지 마시고 항상 조심하시면서 옳은 것을 찾으면서 사시기 바랍니다. 그럼 감사합니다. Thank you.